안녕하세요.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. 오늘은 치아가 뿌리 밑쪽으로 이제 많이 손상됐을 때 어떻게 이제 치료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많이 많이 이제 손상된 치아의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 삼촌 친구가 오셨습니다. 저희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알고 계셨던 분이신데, 오셨을 때 상태가 그 왼쪽 끝에서 세 번째인 두 번째 두 번째 작은 어금니가 그 많이 깨져 있었고, 이제 신경치료를 받았었는데, 예, 장기간 방치하다 보니까 힘을 받다 보니까 힘을 받으면서 이게 깨졌습니다. 이게 뿌리 쪽까지 깨져 있는 상태고요. 이런 경우 치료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1차적으로 이 치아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심는 그런 보철적인 이제 해결 방법이 있고, 그러니까 이 치아를 발치하고 브릿지를 하거나 아니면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 방법으로 가능한 이 치아를 살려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가 신경치료한 이가 부러지거나 아니면 자연치아가 부러졌을 경우 가능한 살려서 쓰는 방법은, 일단은 치아 뿌리 쪽까지 이 치아의 머리의 그 치아 목 부위를 저희가 잇몸을 약간 이제 절개해내서 치아 목 부위를 약간 이제 길게 만듭니다. 왜냐면 이게 그 치아 목 부위를 손상된 치아 목 부위를 노출시켜야 보철물이 깔끔하게 나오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위쪽 치아니까 입 천장 쪽에 있는 그런 이제 잇몸을 약간 절제를 하고, 치아 주변에 있는 그 치조골, 그러니까 뼈를 약간 이제 삭제하는, 그러니까 치은 절제술, 그리고 이제 gingivectomy, 그런 술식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crown lengthening이라고 하거든요. 예. 잇몸을 절제하고 뼈를 깎는 그런 과정을 저희가 이제 진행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뿌리 밑쪽까지 손상된 부위가 노출돼서 그 위로 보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만한 상태로 이제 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보철물 수명이 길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지만, 그래도 가급적 자연 치아를 살리시고 싶은 환자분들께는 crown lengthening이라는 치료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요새는 이제 임플란트나 다른 보철적인 방법으로 손쉽게 해결할 수 있지만, 그래도 아직까지는 발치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이제 가능한 치아를 살려서 쓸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crown lengthening이라는 치아 머리 부위를 이제 조금 확장하는 그런 술식이 있습니다. 네, 도움되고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